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 알게 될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강화데이 버닝의 여파로 역시 예상대로 일단 대장 선수들 1카들은 강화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은카 강화를 해서 1카의 수요는 늘고 은카의 공급은 늘고 있기 때문에 은카 가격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호나우두 같은 경우도 이제 엄청 많이 떨어졌고요. 거의 2,800억, 제가 이제 3,000억 아래로 내려올 것 같다라고 했는데 내려왔고, 셰우첸코도 지금 귀속이 된 상황. 저는 이제 3,333억에 샀는데 지금 은카들은 사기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조금 더 싸게 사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1월 1일까지 관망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1카 애들은 역시나 이제 강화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쭉쭉 올라간 모습입니다. 호날두 같은 경우도 이제 3,200억에 잔뜩 귀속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PWC 호나우두 같은 경우도 3,800억, 원래 4,600억 하던 게 거의 1,000억 가까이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사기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미 피방에서 한번 어느 정도 받아오긴 했는데 재료값들도 이제 거의 20억까지 거의 다 올라왔고 108, 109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109 아이콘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애들에 비해서 비싸다는 점이 비싼데 그 이유는 이따가 설명해드리고, 이거는 조금 아이콘은 제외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110 애들도 65억, 67억까지, 111도 거의 110억까지는 올라가지고 지금 그냥 사고 팔기만 해도 많이 이득을 볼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생각보다 버닝의 보상이 너무 별로여가지고 재료값이 어느 정도 조금 올라준 모습이고, 1월 1일에는 이제 판수 보상도 있고 버닝이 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재료값이 조금 떨어져서 강화데이에 강화하기에도 조금 수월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그래서 사재기 해보신 분들은 오늘 조금 파시면, 오늘 저녁에 조금 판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밤 한 9시, 10시 그때부터는 쭉 다 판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최대한 많이 판매하시고요. 그리고 아이콘은 왜 조금 비싸냐라는 얘기가 있냐면 아이콘 재평가라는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아이콘 재평가를 한다 안 한다가 막 이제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 재평가를 한다 그럼 내가 이거 109를 가지고 있던 애들이 갑자기 능력치 3만 줘도 오버롤이 얼마가 돼요? 112가 돼요. 112. 111이라고 하면 110억인데 112가 되는 순간 150억이 돼요. 150억. 강화대에는 뭐 180억까지 올라가는 친구들인데 그렇게 되면 어때요? 40억 같던 애들이 갑자기 150억, 180억 되는 거니까, 아, 이게 이루어질지는 모르겠는데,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내면 안 되나? 프랭크 램파드 점, 뭐 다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아이콘을 만드는 거지. 이제 아이콘, 기존의 아이콘 말고 따로 프라임 아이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새로 아이콘을 만들거나 했으면 좋겠네. 이런 애들이 갑자기 팔았는데 시세가 떡상하지 않도록. 아무튼 그런 이유 때문에 이런저런 시세의 변화가 있었고요. 뭐 그냥 좀 서민들이 쓰기 좋은 이제 1대장 시즌 말고 MC 같은 것도 한번 살짝 봐보면 MC 은카들도 이제 가격이 자꾸 반짝했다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지금 좀 서민 카드들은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모습이라 MC 이런 거 쓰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지금 사는 건 조금 아닌 것 같고요. 차라리 다른 시즌 조금 돈 있으신 분들은 강화장사를 하시거나 해가지고 차라리 더 좋은 한 시즌 업그레이드한 2일챔스 호날두를 쓰거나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점이네요. 저점. 저점이 지금 귀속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무튼 시세는 이렇게 간단히 한번 같이 봐봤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